그 싸움을 투쟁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김재용 대표님의 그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돌아가셨지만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살아있을 줄 믿습니다. 예, 이번에는 아까 <laughs> 예, 잠깐 순서에 차질이 있었는데요. 육군학사 장교 구국동지회 회장님, 예, 구호를 외쳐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힘있게 구호를 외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멸공! 방금 소개받은 육군학사장교 구국동지회 회장 이종헌입니다. 저는 오늘은 단기 4356년 개천절 우리 단군 왕금께서 고조선을 세우신 지 4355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날 우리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건국을 한 건국 이념을 지난 100년간의 공산주의와의 전쟁 속에서 아직까지 우리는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중공의 개입과 북교의 끊임없는 사주, 이런 것들이 개입돼서 우리는 아직도 공산주의와의 전쟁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지난번 드루킹 여론조작으로 시작된 공산정권, 저는 공산정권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무도한 정권이 들어서서 이 나라를 5년간 송두리째 흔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그 시작은 부정선거입니다. 건국 75주년을 맞이한 우리는 이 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국민은 헌법이 보장한 참정권을 통해 유일하게 권리를 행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이 처참하게 유린당했다는 것을. 2020년 4월 15일 부정선거는 주류 언론이 여론조작에 가담하고 범죄 사실을 외면하는 가운데 선관위가 주도하고 대법원이 배후한 헌정질서 파괴의 중범죄입니다. 여론조작으로부터 이 모든 범죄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마지막 사음절을 세 번 복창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론조작 공중하는 주류 언론 각성하라!
저 알죠? 저 알죠?
각성하라! 각성하라! 주류 언론 각성하여 부정선거 보도하라!
표도덕질 비호하는 법치 도료 중단하라! 중단하라! 부정선거에 의해 거대 야당을 구성한 주사파 민주당은 터무니없는 입법 횡포를 통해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종북주의에 매몰시켜 국가의 근간을 흔들고 있으며 범죄 은폐 및 체제 전복마저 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들의 비호를 받는 민노총은 자유민주체제를 부정하고 노동운동 대신 현실정치의 전위대로 나서 정치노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과사범 이재명이 무려 11개의 추가 범죄 사실로 검찰의 수사를 받으면서도 개딸들을 앞세운 방탄국회로 민생법안을 60여 개나 뭉개고 반정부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부정당선 무법국회 입법 횡포 중단하라! 민주노총 공모했나? 정치노조 해체하라! 180일 내에 판결하게 되어 있는 130여 개에 육박하는 선거소송은 무려 2년 반을 뭉개고 명백한 증거를 무시한 채 드디어 3년 반이 지난 얼마 전 김명수 대법원에 의해 처참하게 도륙되어 무더기 기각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선관위는 북괴의 해킹 은폐, 불법 채용, 불법 입찰 등 비리 집단임이 드러났고 선관위원장을 겸임하는 대법관들은 이들을 무법 판결에 의해 비호하고 있습니다. 다시 구호해 주시겠습니다. 헌정질서 파괴하는 대법원은 각성하라! 부정선거 비호하는 사법 만행 중단하라! 윤석열 정부는 자유, 공정, 정의를 표방하며 출발하였고 이제 국가는 정상화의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외교, 국방 등 대외적인 위상을 되찾고 반국가 부패 카르텔 척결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앞서 가장 중요한 국민의 기본권 행사인 선거제도를 바로잡고 부정선거 주범들을 사법 처리하지 않는다면 이 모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현재의 상태에서는 내년 총선에서 또다시 부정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담보되지 않으면 자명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철저한 수사를 통한 진상규명과 부정선거에 개입한 범죄자들의 엄벌을 요청합니다. 다시 구호해 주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부정선거 방치 말고 즉각 수사하라! 부정선거 범죄자들을 체포 처벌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부정선거 규명하자! 선거종이 바로잡아 대한민국 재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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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멸공!
네, 계속해서 두 번째 공연을 이어가겠습니다. 좀 전에 애국가를 불러주신 분인데요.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로 활약하신 김상옥 의사의 손녀.